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디 또 준비 가시나요?
아, 오늘도 그 환풍기 좀 설치하러 갑니다. 어, 여기서 한 칠 분 딱 거리네, 매장에서. 티오람 영상이 나간 후에 여기저기서 많이들 전화를 하시는데, 여기는 제가 또 가까우니까 칠 분 거리기 때문에 가서 또 아파트 구조도 좀 볼 겸, 그래서 뭐가 달려 있는지 좀 체크도 할 겸, 새로운 지역에 왔으면 전체적으로 한번 쓱 스캔해가 오는 게 좋습니다. 옛날에 뭐 환풍기 좀 교체해 주세요 그랬는데 뭐가 달려 있는지 모르니까 몇 번을 왔다 갔다 한 그런 경험들이 시간이 또 너무 많이 허비되니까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이런 동네에 달려있는 모든 것들을 체크해서 각 아파트별로 뭐가 달려있는지 리스트를 작성해 놓고, 이제 그쪽에서 나중에 전화가 오면 어느 정도 예, 딱 빨리 대응할 수 있으니까 예, 그렇게 미리미리 체크합니다.
환풍기 얼마 전에도 설치했잖아요.
네, 설치 의뢰를 많이들 하시는데 또 이제 날씨도 추워지고 샤워하고 나오면 춥잖아요.
계속 들어오나 봐요.
그래서 따뜻한 바람이 나오고 빨리 말리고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다들 좋아라 하시나요?
많이들 좋아하시죠. 당연히 아이들 있는지 강아지, 뭐 어르신들, 뭐 다양하게 일단 만족도가 높아서 괜찮습니다. 그래서 많이들 설치 의뢰를 하시고 계십니다. 아, 이름 이렇게 이 부분을 제거하고 타공선에 맞추어서 선을 그려주세요. 네, 요거대로 타공하면 되는 거지.
이 방향이 왜 중요해요?
근데 이 벽으로 향하게 하는 것보다는 일로 가게 하는 게 나을 거니까 최대한 넓은 쪽으로 꽂으면 되고요. 그냥 따뜻한 바람 바로 나오고 온풍 기능, 제습 기능 다 있고, 배기로 하고 싶으면은 배기, 요 안으로 배기가 되는 거죠 지금. 다시 이제 자연풍으로 해서 뭐 리모컨 작동은 너무 간단해서 그냥 보이는 대로 그냥 누르시면 될 것 같아요. 시끄러우면 일 단으로 해도 되고요. 일단 일반적인 예, 환풍 시설 빨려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테스트 하려면은 휴지를 갖다 대보면 이 사이로 지금 빨려 나가는 걸 볼 수가 있죠. 어, 이렇게 보여도
선생님 여기 있기만 해도 벌써 훈훈한데요?
어, 지금 벌써 이십칠 도가 올라갔어요 지금. 어, 지금 이마 송글송글 땀이 확실히 뜨뜻합니다. 그리고 네, 잘 보고 오셨는지요? 자, 보시다시피 어, 이렇게 티오람을 앞에다 내놨는데요. 작동하자마자 바로 따뜻한 바람이 바로 나오는 걸 보고, 한참 있다 나오는 게 아니고요. 그냥 작동하면 바로 따뜻한 바람이 잘 나옵니다. 그래서 자연풍, 배기, 제습 한 네 가지의 기능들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제품 자체가 다른 타 비슷한 류의 환풍기보다 가격이 너무 저렴합니다. 사실은. 제품도 알만한 하츠에서 나온 티오람 미니 환풍기를 아기가 있는지 위풍이 좀 심한지, 뭐 샤워를 좀 하고 좀 춥다 싶으면 온풍을 틀어놓으면 감기 걸리지 않고 아주 훈훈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영상을 보시고 몇 군데 제가 영상을 올렸더니 전국 지역에서 문의도 많이 오시고 설치 요건 많이 물어보셔서 안 되겠다, 좀 올려놔야 되겠다 싶어서 저희가 네이버 스토어에 페이지를 따로 작성해서 만들어 올려놓을 테니 전국 어디든 설치가 필요하신 지역 어디든 기술자분들이 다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들어오셔서 참고하셔서 많은 서비스를 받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저희 십이월 달입니다. 이제 올해 마지막 달인데요. 이 한 달 동안 기간 동안 저희 네이버 스토어에 강쌤철물몰에서 주문하신 분에 한해서는 저희가 특별히 스타벅스 쿠폰을 같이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따뜻한 바람과 따뜻한 아메리카노로 한잔 하시면서 따뜻한 겨울 보내시기 바랍니다. 구독자 분들께 항상 좋은 영상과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물이 안 나오네. 뭐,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어디다 연락하지?